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9장 1절에서 8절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인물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사랑하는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은 17살에 노예로 팔려나갔습니다. 그리고 30세에 당시 최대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 대신에 등극하여서 애굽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와 사람들을 살리는 위대한 믿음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더러 요셉의 의지와 절개를 배워야 한다면 성경은 그저 위인전일 뿐입니다. 물론 요셉의 의지와 깨끗한 성품과 절개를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기를 원하는 진짜 뜻은, 진짜 내용은 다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신실하게 구원의 약속을 이루신지를 성경을 통하여서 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복음입니다. 복음과 위인전은 그 근본부터 다릅니다. 성경을 복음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첫째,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며, 둘째, 누구라도 차별 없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면 구원에 이르게 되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세 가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에 영원한 것 첫 번째가 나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히 계시고 영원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에서 두 번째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살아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고 약속의 말씀은 신실하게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에서 마지막 영원한 한 가지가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그가 누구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과 그 말씀과 함께 영원합니다. 영원한 것 세 가지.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합니다. 이 영원한 세 가지, 그것을 가진 사람은 집안이 좋지 않아도, 학벌이나 능력이 없어도, 외모에 자신이 없어도, 재산이나 권력이 없어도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룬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함께하고 또한 영원히 세워질 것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 큰 나라와 제국을 세워서도 사람이 세운 제국과 나라는 결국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85세의 아브라함과 착하지만 무능했던 이삭과 사기꾼 같았던 야곱, 17살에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 80세의 노인 모세가 또 노예 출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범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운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지금도 또 내일도 영원히 거하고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영원한 터 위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자녀들을 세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영원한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가나안 땅 정복이라는 사명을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가나안 땅은 이미 아낙 자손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아낙 자손은 너무나 크고 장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를 메뚜기라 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그들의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고 강력하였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천막을 치며 떠돌아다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난공불락과 같은 성읍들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용기도 없고 능력도 없는 사람이라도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그 성읍과 백성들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인가? 오늘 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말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 난공불락의 성과 사람들을 이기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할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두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 즉 하나님께서 앞장서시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그 큰 아낙 자손들과 또한 그 난공불락이라 생각하는 성들을 멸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믿고 그 뒤만 따라가면 승리자가 된다. 그 땅을 차지하는 주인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용기도 용맹도 지혜도 능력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바로 이 믿음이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세 가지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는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사명과 선한 일을 행하려고 노력하면 누구나 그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생깁니다. 누구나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누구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주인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의 가정과 기업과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것을 하나 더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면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우리가 남보다 잘나서, 남보다 더 부지런해서, 남보다 더 잘하고 뛰어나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이 남보다 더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다른 족속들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실현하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땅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셨고 우리는 그저 믿고 뒤만 따랐을 뿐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겸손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언제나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누리는 것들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차지한 것들을 감사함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내가 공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남들보다 믿음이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겸손하게 받아들일 때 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때에 하나님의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믿음과 겸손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가장 중요한 두 개의 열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들의 꿈과 비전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위에 세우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작은 은사라도 사랑하며 섬기는 데 사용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에는 늘 믿음과 겸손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어떤 풍파 속에서도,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과 우리 가정과 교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세워질 것입니다. 설사 우리의 죄악과 허물로 잠시 멈춘 듯하고 잠시 무너졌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과 하나님 나라는 세상 끝날까지, 아니 영원히 영원할 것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